이번 시간에는 박스권이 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박스권이란 이 주가가 일정한 가격 부근에서는 저항을 받아 하락하고 또 일정한 가격 부근에서는 지지를 받아서 상승을 거듭하여 일정한 가격폭에서만 계속 등락을 거듭할 때 이를 박스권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면 이 빨간색 선이 지지선, 위에 파란색 선이 저항선입니다. 이거 검정색 선이 주가라고 했을 때, 어, 이 주가가 이렇게 지지선에서는 이렇게 오르는 거죠. 이렇게 오르다가 이게 저항선 부근에 가면은 저항을 맞고 하락하고, 또 다시 지지선 부근에 오면은 지지를 받아서 매수세가 올라서 이게 상승하고, 요렇게 오랜 기간 일정한 가격폭에서는 등락을 거듭하게 되면 요거를 네, 박스권이라고 합니다. 한번 차트를 통해서 어떤 모습들이 박스권이라고 부르는지 알아볼게요. 제가 동성제약을 한번 찾아봤는데, 동성제약 요거 박스권 한번 찾아볼까요? 자, 보시면 여기죠. 요 정도. 음, 이거 좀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보면은 여기 이렇게 선 두 개를 그릴 수 있는데 만 이천팔백 원 부근에 오면은 이게 꼬리가 생기죠. 아래 꼬리가 생기면서 그리고 또 양봉이 생기고 아래 꼬 이렇게 내려왔다고 하더라도 다음날 갭으로 띄우고, 자, 박스 상단으로 오르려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죠. 내려온 다음에 올라가고, 내려오고 상승하고, 내려오고 또 상승하고, 이런 모습들. 그런데 이 박스 상단 만 사천이백 원 정도, 요 정도 가격에 도달하려고 하면은 자꾸 윗꼬리들이 생깁니다. 보시다시피 자, 여기 윗꼬리 매도세가 계속 생겨요. 그죠? 그래서 일정한 가격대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겁니다. 이 모습을 박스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별거 없습니다. 이거 박스권입니다. 감사합니다.